네, 여기는 과거 2000년도에 시추를 했던 SBS 방송에서 방송으로 5부작으로 방송을 하다가 3부작까지 나갔다가 방송이 중단됐던 그 현장 일명 제5 땅굴로 명명 되었던 그런 장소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시추를 2007년도경으로 생각을 하는데 정확한 날짜는 모르겠고요.
네. 네.
이쪽에 집 코너 부분에 지금 도로로 따지면 보도블록 자리에 600공으로 시추를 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한번 슬슬 가볼까요? 그 현장.
거기서 그쪽인데 지금 요 라인이 첫 번째 라인이고 그 라인이 두 번째 라인. 지금으로 따지면은 대략적으로 한 10m 가까이 떨어진 그 자리에 시추가 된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시추를 했을 때에 이렇게 라인이 있다 그러면 정중앙을 뚫은 게 아니라 약간 코너 부분, 약간 옆구리 쪽 벗어나는 부분에 아마 시추를 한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한 건 아니고요. 영상을 통해서 얘기를 통해서 들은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지금 보니까 이렇게 열려 있어요. 소로가 지금 끼어 있고 우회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로 열려서 한 1.몇 미터의 소로가 있는 것으로 나오네요.
지금 저쪽 라인하고 이쪽 라인의 사이에 소로가 있다고요?
네, 이쪽으로 소로가, 네, 소로가 나 있어요.
연결된 소로를 말하는 거예요? 네. 지금 그렇게 열려 있습니까?
아니요, 지금 열려 있질 않아요.
거기가 먼저 봤어요. 그래가지고서는 나중에 용인이 집이라 그래갖고 창현이가 이제 저를 찾아온 거예요.
여기서 막혔는데 흙이 많이 무너져 있나 봐요. 그래도 구멍은 열려 있는데 물 아직도 물로 차여져 있고, 저 위에 한번 가서 이거를 한번 찾아볼게요. 뚫려 있어요.
열려 있어요?
네. 물이 없어요.
물이 없다고? 차수막을 했네. 그러면 차수막이 있겠네요.
붕괴됐다, 무너졌다. 그런데 여기 부분이 10, 20, 30, 40. 원래 여기가 38m, 41m로 알고 있는데 38m 지금 열리는 거는 30, 한 3m, 35m 그 사이밖에 안 돼. 흙이 좀 무너져 있는 거 같아요. 들어가서 한번.
지금 여기가 지금 시추했던 장소가 여기인가 보죠?
네, 지금 서 계신 데가 시추했던 데.
아, 지금 덮여 있는 데가 아니고?
네, 네.
덮여.
여기는 정화조.
아, 여기는 정화조고, 아, 요 위치가 지금 시추했던 장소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시추했던 장소의 흔적은 보이지가 않네요.
이게 지금 살아있어요.
살아있다고 하면.
벌어지니까. 물이 없다는 얘기예요.
아니, 물이 있어도 벌어질 거 아니에요.
아니요, 물이 있으면 오므러들죠. 여기서 지금 차수벽 만드는 거예요.
차수벽을 만들었다.
지금 여기는 물이란 말이에요.
아, 물이 지금 어느 경계선을 중심으로 해서 물이 있는 장소하고 물이 없는 장소하고 지금 구분이 되는 모양이네요.
여기 이렇게인데, 이렇게.
아, 이렇게 지금 땅굴이 방향이 저쪽으로, 예, 차가는 쪽으로 지금 나 있습니까?
지금 차가는 쪽, 이쪽으로 이렇게. 예, 예.
요 라인하고 저 건너편 라인이 또 하나 있다는 얘기죠?
네, 예, 건너편 라인에 소로길이 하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건너편 라인도 저쪽으로 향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저쪽 저 차 있는 저쪽 집 있는 방향으로 아마 가는 것 같아요.
아, 그 저쪽 라인과 요쪽 라인에 그 저쪽 라인과 요쪽 라인에 서로가 이렇게 연결되는 서로가 하나 있다.
예, 예, 예. 이쪽에 아마 라인이 여기 또 나오네.
아, 또 나옵니까?
예, 여기서.
아, 저기 시추했던 라인인가요? 다른 라인인가요?
아예 다른 라인, 옆 라인이죠.
어이구, 아주 그냥 인접해서 있네요.
이렇게. 이 정도 라인인데 2m, 2m, 3m, 한 2점 한 몇 미터 정도 라인.
이것도 한 2점 몇 미터 되네요.
10, 20, 30, 40. 말 그대로 진짜 40m 조금 안 되네요. 50 보면 팍 넘어가 버리고 10, 20, 30, 40, 40m 정도라고 보면 돼요. 3개 라인.
세 개, 지금 세 개가 나왔습니다.
이거 또 나오네.
또 있습니까?
여기서 끝나고요.
이것도 같은, 네, 같은 정도 폭이네요.
폭은 똑같네. 뭐 2.1m, 예. 네, 다. 이것도 깊이 봐볼까요? 10, 20, 30. 이건 좀 낮네. 10, 20, 30. 이건 낮아요. 35m, 37m 밖에 안 되네. 조금 낮은데?
또 있어요? 호호.
이거 크네.
음?
커.
한 4m 되겠네요.
3m가 넘는데? 3m 조금 넘어요. 10, 20, 30, 40. 이건 40m가 조금 넘네. 40, 40 한 1, 2m?
5개가 지나가네.
네. 5개 라인.
한 망이네, 5개가. 네.
저쪽하고 거의 비슷하네.
자, 이제 이곳에는 지금 2000년도에 그 시추할 무렵에 그 잠수부로 투입되었던 잠수부가 지금 이곳에 와 있습니다. 그 잠수부 인터뷰하는 영상은 이제 나중에 편집을 해서 업로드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분을 통해서 듣는 비하인드 이야기가 있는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또 업로드 되는 영상을 여러분들 또 이렇게 관심을 갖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구미리입니다.